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배이스캠프.
안녕하세요, 친구들. 여러분이 어려워하는 수학을 쉽고 재미있게 함께 공부할 혜연쌤입니다. 지난 시간 닮음 도형의 성질을 평면 도형에서의 닮음의 성질과 입체 도형에서의 닮음의 성질로 구분하여 공부했어요. 이번 시간에는 두 삼각형이 닮음 관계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이 필요한지 공부해 볼 거예요. 이번 시간에도 천천히 핵심 콕콕으로 수업 내용을 배우고 실력 다지기로 배운 내용을 확인하면서 수학에 대한 자신감을 쑥쑥 키워봅시다. 고대 그리스의 수학자 탈레스는 그림자를 이용하여 피라미드의 높이를 알아냈는데요. 지금처럼 큰 장비나 정밀한 기계가 없었던 고대 시대에 어떻게 거대한 피라미드의 높이를 구할 수 있었을까요? 탈레스는 자신의 그림자의 길이가 자신의 키와 같아지는 순간에 피라미드의 그림자의 길이를 재어 피라미드의 높이를 알아내었다고 해요. 탈레스가 이용한 수학의 원리는 무엇일까요? 바로 삼각형의 닮음 조건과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도 역사 속 탈레스가 되어 어떻게 피라미드의 높이를 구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면서 이번 시간도 선생님과 함께 열심히 공부해 보아요. 핵심 콕콕! 두 삼각형이 서로 닮음이 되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이 필요할까요? 첫 번째 조건부터 선생님과 함께 천천히 살펴볼게요. 삼각형의 닮음 조건 첫 번째, 세 쌍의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각각 같을 때 두 삼각형은 닮음입니다. 즉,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A prime, B prime, C prime에서 변 small a와 변 small a prime이 대응하고 변 small b와 변 small b prime이 대응하고 변 small c와 변 small c prime이 각각 대응하는 변일 때 small a 대 small a prime은 small b 대 small b prime은 small c 대 small c prime이라는 비례식이 성립하면 두 삼각형은 닮음이에요. 이처럼 대응하는 세 변의 길이의 비가 일정한 두 삼각형의 경우 우리는 변을 S라고 간단하게 표현하고 삼각형이니까 세 개의 변의 길이의 비가 일정하니 에스에스에스 닮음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게 줄임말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네요. 그럼 관련된 예시를 함께 살펴봅시다. 예제 문제로 삼각형의 닮음 조건을 함께 살펴볼까요? 모는 종이에 그려져 있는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이에프의 변의 길이를 보면 변 비씨는 삼이고 변 비씨와 대응하는 변 이에프는 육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른 대응하는 변들 역시 길이의 비가 일 대 이를 만족한다는 것을 알 수 있네요. 이처럼 삼각형 에이비씨를 두 배 확대하면 삼각형 디이에프와 합동이 되므로 두 삼각형은 서로 닮음 도형이에요. 이와 같이 세 변의 길이의 비가 일정한 두 삼각형은 닮음이라고 할 수 있으며 우리는 이 조건을 에스에스에스 닮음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삼각형의 닮음 조건은 무엇일까요? 두 쌍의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각각 같고 그 끼임각의 크기가 같은 두 삼각형은 닮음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A prime, B prime, C'에서 대응하는 변, 변 에이비와 변 A prime, B'의 길이의 비와 변 비씨와 변 B prime, C'의 길이의 비가 같고 그 끼임각인 B와 B'의 크기가 같을 때 두 삼각형은 닮음이에요. 닮음 조건 중 변이 두 개니까 S가 두 개 들어가고 그 변 사이에 끼인 각을 A라고 부르기로 해요. 두 쌍의 대응변의 길이의 비와 그 끼인 각의 크기가 같은 닮음 조건이므로 이 닮음 조건을 앞으로 우리는 에스에이에스 닮음이라고 부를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삼각형의 닮음 조건을 살펴봅시다. 두 쌍의 대응각의 크기가 같을 때 두 삼각형은 닮음이에요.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A prime, B prime, C'에서 대응하는 각, 각 B와 각 B'의 크기가 같고 각 C와 C'의 크기가 같으면 자연스럽게 나머지 각인 각 A와 A'의 크기는 같겠죠. 이처럼 두 각의 크기가 같은 삼각형은 닮음이라고 하고 앞으로 우리는 이 조건을 에이에이 닮음이라고 간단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문제를 풀면서 배운 내용을 잘 이해하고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너의 실력을 보여줘. 실력 다지기. 문제 일 번을 살펴봅시다. 다음 중 삼각형의 닮음에 대하여 옳은 말을 하는 학생을 찾아봅시다. 시은이는 대응하는 두 쌍의 길이의 비가 같으면 서로 닮음 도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공부한 삼각형의 닮음 조건 중 첫 번째 닮음 조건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세 쌍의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각각 같을 때 두 삼각형은 닮음이라고 공부하였으므로 시은이의 설명은 옳지 않습니다. 다음은 민환이를 살펴볼게요. 대응하는 한 쌍의 각의 크기가 같으면 서로 닮음 도형이라고 말하고 있네요. 삼각형의 닮음 조건 중 세 번째 조건. 두 쌍의 대응각의 크기가 같으면 두 삼각형은 닮음입니다. 따라서 민환이가 말한 내용에서 한 쌍이 아니라 두 쌍으로 고쳐야 옳은 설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재의 설명을 같이 살펴볼까요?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모두 다르다는 조건은 삼각형의 닮음 조건과는 전혀 상관없는 설명이네요. 따라서 소재의 설명도 옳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라온이는 대응하는 두 쌍의 각의 크기가 각각 같으면 서로 닮은 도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삼각형의 닮음 조건 중 마지막 조건, 두 쌍의 대응각의 크기가 같다. 즉, 에이에이 닮음에 의해서 라온이의 설명은 옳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사 번 라온입니다. 문제 이 번은 주어진 삼각형 중에서 서로 닮은 도형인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기역은 두 변의 길이가 각각 오와 이이고 끼인각의 크기가 삼십 도입니다. 이와 유사한 조건을 가진 삼각형을 찾아볼까요? 니은은 길이가 십오와 구이고 끼인각이 삼십 도인 삼각형이네요. 각 삼십 도는 같지만 양 변을 살펴볼 때 대응하는 변의 길이의 비가 긴 변 오 대 십오로 일 대 삼이고 짧은 변은 이 대 구로 대응하는 두 변의 길이의 비가 같지 않아서 두 삼각형은 닮음이 아닙니다.
디귿은 팔십 도, 육십 도 각 두 가지 조건이 주어져 있습니다. 이와 유사한 조건을 가진 삼각형은 비읍이네요. 비읍은 두 각이 주어져 있고 그 각은 사십 도와 육십 도입니다. 주어진 두 각의 크기가 다르므로 닮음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삼각형의 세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라는 사실을 이용하여 나머지 각을 구해보면 디귿의 나머지 각은 사십 도이고 비읍의 나머지 각은 팔십 도이므로 세 내각의 크기는 같겠습니다. 삼각형의 닮음 조건 중 세 번째 조건, 두 쌍의 대응각의 크기가 같을 때 두 삼각형은 닮음이라는 조건 에이에이에 의해 디귿과 비읍은 닮음입니다. 리을과 미음을 살펴봅시다. 두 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주어져 있습니다. 리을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의 비는 사 대 육 대 칠이고 미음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의 비는 이 대 삼 대 사이므로 대응하는 변의 길이의 비가 같을 수가 없으므로 닮음이 아닙니다. 따라서 정답은 디귿과 비읍, 즉 오 번입니다. 다음으로 문제 삼 번을 함께 풀어볼까요? 그림의 삼각형 에이디이와 삼각형 에이씨비가 서로 닮은 도형일 때 이 두 삼각형의 닮음 조건을 찾아봅시다. 먼저 삼각형 에이디이와 삼각형 에이씨비는 각 A를 공통으로 가지고 있으며 삼각형 에이씨비에서 각 B는 육십 도이고 삼각형 에이디이에서 각 E는 육십 도이므로 두 각의 크기가 같으므로 나머지 각인 각 D와 각 C의 크기는 같습니다. 따라서 삼각형의 닮음 조건, 두 쌍의 대응각의 크기가 같으면 두 삼각형은 닮음이다에 의해서 두 삼각형은 에이에이 닮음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삼 번 에이에이 닮음입니다. 마지막으로 문제 사 번을 살펴봅시다. 마지막 문제니까 조금만 더 화이팅해서 문제를 풀어볼게요. 그림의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에이씨가 서로 닮은 도형일 때 닮음 조건을 찾아봅시다.
아래 그림에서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에이씨는 세 변의 길이가 주어져 있습니다. 대응하는 변을 찾아 대응하는 길이의 비를 구해보면 변 에이비와 변 디에이의 길이의 비가 팔 대 육, 변 비씨와 변 에이씨의 길이의 비가 십육 대 십이, 변 에이씨와 변 디씨의 길이의 비는 십이 대 구, 즉, 세 쌍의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모두 사 대 삼으로 같습니다. 세 쌍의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같을 때 두 삼각형은 닮음 조건 에스에스에스 닮음을 만족합니다. 따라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 이번 시간 열심히 공부한 스스로에게 박수 쳐줄게요. 수고했어요, 친구들. 이번 시간에는 삼각형의 닮음 조건에 대하여 공부해 보았습니다. 남은 실력 따지기 문제를 풀면서 오늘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해 보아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배이스캠프.